안녕하세요. 어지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사회, 국가의 기관들에 대한 디딤 영상이 되겠습니다. 교과서를 보면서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국가의 일을 맡아 하는 기관들에 대한 그림이 있습니다. 자, 세 가지 그림이 있는데 위쪽에 보이는 그림은 국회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곳이 국회가 되겠고요. 왼쪽 아래는 이름은 쓰여 있지 않는데 뭔가 국가 일을 하는 곳의 모습이 되겠고, 세 번째는 법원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나라 일을 맡아 하는 기관들은 크게 이렇게 국회와 법원과 이름이 없는 이런 곳 세 곳이 있는데요. 좀 더 자세히 실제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봤던 그림의 기관들의 실제 모습을 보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국회는요, 이런 건물에 있는데요. 국가를 다스리는 법을 만드는 곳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헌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헌법이라고 하는 가장 높은 법 아래에 다양한 법들이 있는데요. 서로 어떤 규칙을 지키면서 살기 위해 만드는 이 법이 바로 이곳 국회에서 만들어지고 정부의 예산과 지출을 감독한다. 감독은 뭔가요? 이렇게 지켜보고 잘하는지 못하는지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런 일을 하는 곳이 국회입니다. 아까 이름이 없었던 그곳은 우리가 보통 정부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이렇게 생긴 건물에 정부가 있고요. 국회에서 만든 법에 따라서, 그러니까 법을 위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국가의 살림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국민에게서 세금을 걷어들이고 그 세금을 가지고 나라를 꾸려 나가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은 국회에서 결정되어 정부로 보내진 법률안을 다시 의논하도록 국회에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법원인데요. 법원은 이렇게 건물이 생겼고요. 국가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국회에서 만든 법에 따라서 잘했는지 못하는지를 재판하는 곳의 역할을 하고요. 이 재판을 할 때는 국회나 정부가 이 법원을 간섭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럼 각 기관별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장면은요, 국회에서 열심히 회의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쪽에 국회라고 큼지막하게 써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무궁화를 따서 이 모양을 만들었다고 하고요. 국회의장이 국회에서 회의를 이렇게 진행을 이곳에서 하고 이렇게 기록하는 분도 있고요. 이렇게 발표하는 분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대통령도 발표할 수 있고 장관도 발표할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리고 국회의원들은 회의를 하면서 이 자리에 앉아서 회의를 지켜보면서 의견을 내고요. 책상 앞에 컴퓨터가 있어서 이 컴퓨터로 투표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정규임원 선거할 때 컴퓨터로 투표했던 것처럼. 그러면 누가 찬성했는지 반대했는지 그 결과가 이렇게 화면에 바로 기록이 된다고 하고, 2층에는 이렇게 기자들이 그 모습을 취재하기도 하고요. 우리 같은 일반 국민들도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국회에서는 이렇게 회의를 하면서 우리나라의 법을 만드는데 이 국회의원은 4년 동안 할 수 있대요. 한번 선출이 되면. 그래서 국민들이 이 국회의원을 뽑는 거죠. 모든 국민들이 직접 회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지역별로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대표를 뽑아서 주민들을 대표해서 나라의 법을 만들게 하는데요. 이 국회의원은 만 25세 이상이 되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국회를 받고 그러면 법원도 한번 봐야겠죠. 법원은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에서 자주 봤을 것 같은 그림입니다. 바로 재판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법원 내부에는 이런 재판을 하는 이런 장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판사들이 법에 따라서 재판을 하는데 그냥 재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재판의 당사자들이 이렇게 참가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사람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피고인인데요. 피고인은 법을 어겼다고 생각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피고인을 변호하는 변호인이 있고요. 변호인은 주로 변호사들이 맡아서 변호를 하죠. 자, 그리고 반대편에는 검사가 있는데요. 검사는 피고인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해서 벌을 내리도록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건의 사실들과 증거와 이 증인의 증언 이런 것들을 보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여기 있는 판사들이 함께 재판을 내리죠. 재판의 종류에 따라서 재판에 참가하는 사람이나 절차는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지만 모습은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국회와 마찬가지로 법원에서 이렇게 재판하는 모습도 이렇게 신청을 하면 일반 국민들이 지켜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곳은 어디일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유구마당 체험학습 갔다 오면서 지나쳤던 곳인데요. 바로 청와대죠. 정부의 우두머리, 즉 대장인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살면서 근무하는 곳입니다. 청색의 기와집이다. 그래서 청와대라고 불리고요. 뒤에 북악산이 이렇게 쌓여있는 모습입니다. 대통령은 정부의 가장 으뜸이 되는 지도자로서 청와대에서 살면서 근무를 하지만 나머지 주요 장관이나 국무총리 이런 분들은 서울 청와대가 아닌 정부 세종청사에 주로 모여서 근무를 하신다고 해요. 이 청사는 이 세종시에만 있는 게 아니라 과천에도 있고 대전에도 있고 여기저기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청사는 바로 이 정부 세종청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건물이 좀 네모나지 않고 길쭉하게 이렇게 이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용의 모양을 본따서 만들었다고 하고요. 국무총리실부터 해서 정부의 모든 기관들이 여기에 다 함께 있다고 합니다. 건물이 너무 커서 건물과 건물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때도 차를 타거나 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규모가 크다고 해요. 그럼 아까 국회와 법원은 그 국회의원과 뭐 판사, 변호사들이 직접 일하는 모습을 봤는데 국회는 어떠냐? 너무나 부서가 많기 때문에 어느 한 곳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대통령은 아까 청와대에 있다고 했죠. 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뭐 대통령을 보좌하는 비서실과 경호처 뭐 이런 게 있고요. 대통령에게 직접 어떤 지시를 받고 일을 수행하는 뭐 정보원, 감사원, 방송통신위원회, 국가위원회 이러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초록색으로 돼 있는 국무총리 이 밑에 기관들은 거의 정부 세종청사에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기획재정부부터 해서 교육부, 뭐 이렇게 통일부, 행정안전부, 문화체육관광부, 보건복지부, 환경부, 고용노동부, 우리가 뉴스에서 한두 번씩 들어봤을 법한 이런 각 부들이 장관을 중심으로 해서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밑에는 부서 밑에도 청이 있습니다. 검찰청, 병무청, 뭐 이런 경찰청, 소방청 이런 데는 기상청, 우리가 또 들어봤을 만한 이런 다양한 기관들이 정부에는 소속돼서 나라의 살림을 법에 따라서 돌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렇게 나라 일을 맡아 하는 기관을 분리했냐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알 필요가 있는데요. 예전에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는 왕이 방금 우리가 봤던 국가기관들의 모든 권력을 다 갖고 있습니다. 자기가 법도 만들고 법에 따라 사람도 심판하고 또 돈을 가지고 나라 살림도 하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왕에게 절대 복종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왕이 현명하지 못한 판단을 해도 왕에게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왕이 잘하거나 못하거나 사람들은 모두 왕에게 잘 보이려고 좋은 말만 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국민들이나 백성들이 좀 피해를 입거나 억울하거나 또 뭐 잘못된 제도를 만들거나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국가의 일들을 나눠서 하게 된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시대에도 왕이 여전히 있는 국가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왕이 없이 대통령이 정부의 대표를 맡고 있지만 외국의 경우에는 왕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봤던 그 과거의 왕들처럼 직접 나라 일에 관여를 하면서 권력을 행사하지는 않고요. 그냥 나라의 상징적인 존재, 우리나라는 왕국이다 라고 하는 이미지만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뭐 영국이나 일본 등이 왕이 있는 나라고요. 그래서 이런 나라는 왕이 있기 때문에 정부의 대표를 대통령이라고 부르지 않고요. 뭐 수상 또는 총리라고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가 나라의 일을 맡아 하는 기관들, 국회, 법원, 정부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은 육하 질문으로 디딤노트에 정리를 해주시고 학교에서 친구들과 만나서 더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